안녕하세요. 평택농부입니다. 오늘은 산이나 밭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자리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리공은 석죽목 자라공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풀로 우리나라에서는 미국 자리공, 섬자리공, 자리공이 자라고 있습니다. 사월, 오월이면 돋아나는 자리공은 산에서 쉽게 볼 수 있으며 본초 강목에서는 귀한 나물로 소개되는데 사실은 미국 자리공이라는 귀화식물이자 독초입니다. 자리공은 일명 장록, 상륙, 백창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자리공의 키는 약 일 미터 정도이고 잎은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넓은 피침형으로 어긋나며 가장자리는 밋밋합니다. 뿌리는 무와 유사한 모양으로 더덕같이 아래로 자라며 비대합니다. 꽃은 꽃잎이 없이 꽃 받침 다섯 장, 수술 여덟 개이고 꽃밥은 연한 홍색입니다. 씨방은 여덟 개로 마늘처럼 모여서 나고 열매는 구월에 모양이 포도송이처럼 익습니다. 열매에는 주백이 있으며 검은색 씨가 한 개씩 들어 있습니다. 자리공은 정원에 심기도 하나 산야나 길가, 밭 주변 등에서 자랍니다. 따뜻한 기후를 좋아하며 남부지방에서는 잘 자라고 중부지방에서는 월동을 하지 못합니다. 자리공의 종류는 아메리카에 약 삼십오 종이 분포하고 한국에서는 일 속 이 종이 분포되어 있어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인 미국 자리공, 울릉도 특산인 섬자리공, 그리고 자리공이 있습니다. 특히 섬자리공은 자리공과 비슷하지만 꽃대에 유두상의 잔돌기가 있고 꽃밥이 흰색이며 번식은 씨로 합니다. 자리공의 뿌리를 지칭하는 상륙은 주요 성분으로 카리오필린, 피토라카 사우로 등을 가지고 있으며 유독성 식물이지만 잎을 데쳐 먹기도 하며 뿌리는 신장염 치료 및 이뇨제로 사용합니다.
경상도 지방에서는 자리공의 어린 잎을 장록이라고 하여 귀한 나물로 대접합니다. 자리공 잎을 먹을 때는 살짝 데쳐서 물에 담가 두었다가 독성이 빠진 다음 무쳐 먹으면 맛이 좋고 넓은 잎은 쌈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뿌리는 독성이 강하여 물로 깨끗이 씻은 후 잘게 썰어서 약탕기에 넣고 물을 충분히 부어 중불로 여섯 시간 이상 끓이면 독성이 제거됩니다. 달인 물에 다시 물을 부어 연하게 하여 차 마시듯 마시면 됩니다. 맛은 옥수수 수염차와 비슷하며 약한 소금 맛이 느껴집니다. 전에서 오는 여러 한의서에서는 자리공은 독이 있으므로 잘못 복용하면 중독이 되어 주의가 필요하다고 언급하고, 언급하고 있고, 또 피해야 할 사람들이 매우 많은 것으로 보아 약재로 사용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은 자리공이라는 약용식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